중3 제곱근의 뜻과 성질 하겠습니다. 자, A의 제곱근, 그 제곱근 A 이 두 개만 잘 구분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곱근이라는 것은 제곱해서, 만약에 A의 제곱근 그러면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의미합니다. 그죠? 그래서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는 한번 생각해 보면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고로 이 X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는 거, 저 요거 기억해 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1번 16의 음의 제곱근은 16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4죠. 그래서 음의 제곱근 A는 마이너스 4입니다. 자, 121의 양의 제곱근은 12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1입니다. 그 중에서 양의 제곱근을 B라고 했기 때문에 B는 11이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면 A 플러스 B의 값은 11과 마이너스 4를 더하게 되면 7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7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랬어요, 문제에서. 그래서 7의 제곱근, 7을 구하라는 말이 A 더하기 B, 문제 잘 읽어야 돼요. 그래서 A 더하기 B, 7의 뭐를 구하라? 제곱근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겠지. 그지? 답은 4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자, 루트 x분의 300은 y를 만족하는 두 자연수 xy 순서쌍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그러면 직접 다 해봐야 돼요. 그래서 루트 x가 만약에 3이고 y가 10이 되느냐? 그러면 3분의 300이다. 그러면 3이 약분이 되겠지. 그럼 루트 100이 되겠지. 그러면 10이 되죠. 그죠? 1번 맞다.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12로 나누었을 때, 자, 루트 동그라미 2번은 12분의 300. 그러면 6으로 약분이 되니까 2가 되겠고, 얘는 50이 되겠고, 2가 또 약분이 되면서 루트 25가 되면서 5가 되겠죠. 그죠? 맞네요. 그래서 2번도 맞고, 그 다음에 루트 20분의 300. 20분의 300은 2, 0 하나 약분시키고 얘는 15. 루트 15가 되는데 어떤 자연수가 나오진 않죠. 그지? 얘는 아닌 것은 3번이네요. 그죠? 그래서 75분의 그 다음에 300분의 해도 같은 값들이 나오기 때문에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원래는 4번도 하고 5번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계속 중1부터 고3까지 강의를 계속 촬영하다 보니까 지금 힘이 조금 딸려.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비슷한 계산이라든지 그런 방법적으로 똑같은 그런 방법을 유도하는 거라면 선생님 조금 생략하고 그렇게 강의를 진행할게요. 그래서 오늘 몇 시간째 지금 계속 강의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중1부터 고3까지 선생님이 촬영을 다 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좀 피곤한 상태. 그래서 오늘 강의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화이팅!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3번 선생님 힘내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옳은 것은 이런 거 좋지. 그지? 보이나? 응. 자, 혹시나 조금 안 보일까봐 옆으로 조금 옮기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여기서 중3 문제가 조금 빨리 풀 것 같아요. OX가 많아가지고. 자, 0의 제곱근은 0이 있어요. 근데 없다라고 했으니까 0 하나 있으니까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분의 1의 제곱의 제곱근은 3분의 1의 제곱은 9분의 1이잖아. 9분의 1의 제곱근은 3분의 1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이에요. 자, 틀린 부분은 옳게 고치고 바르게 고친 다음 이렇게 x라고 표현해 줍니다. 그 다음 동그라미 1번부터 5번까지 OX를 다 한 다음에 답을 체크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답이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옳은 것은 벌써 1번이니까 답, 옳은 것, 왜 옳은 것 없다. 0이라는 게 있지. 그지? 얘는 틀렸지. 자, 0, 0 때문에. 얘는 x입니다. 그래서 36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6이죠. 이거 맞아요. 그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이죠. 루트 마이너스 루트, 잠깐만. 5번인데? 우리 벌써 5번까지 갔나? 아닌데? 이게 너무 많이 넘어갔구나. 아이고. <clears throat> 3번 문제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제곱근 4는, 자, 아까 A의 제곱근인과 쌤이 뭐를 비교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랬죠? 제곱근 A를 비교할 수 있으면 돼요. 자, A의 제곱근은 주어가 있잖아. 그럼 누구의 제곱근 되는 거니까 주어가 있으니까 x제곱은 A가 되는 거고, 제곱근 A는 그냥 루트 A를 잃는 방법입니다. 루트 A를 잃는 방법. 그럼 제곱근 4는 루트 4예요. 자, 루트 4는 플러스 마이너스 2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냥 2죠. 그죠? 얘는 그냥 2예요. 그래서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0.04의 제곱근은 플러스 0.0, 제곱해서 0.04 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0.2죠. 그지? 요것도 맞아요. 그지? 그 다음에 루트 16은 4입니다. 고로 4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틀렸고, 얘는 마이너스 5의 제곱, 고로 25의 루트를 씌워놓은 거니까 얘는 5입니다. 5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5가 돼야 되겠죠? 틀렸고, 모든 자연수의 제곱근은 한 개이다. 이건 단정적인 얘기예요. 모든 자연수 제곱근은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한 개 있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4번. 다음 수의 제곱근 중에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자, 그러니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이게 무슨 뜻이지? 제곱수라는 말이지, 제곱수. 그죠? 제곱수면 되잖아. 0.4는 누구의 제곱이 안 돼요. 0.0이 안 돼요. 얘는 누구예요? 4잖아요. 루트 16은 4입니다. 4는 2의 제곱이라서 제곱수 맞아요. 그래서 3번은 가능하고, 그 다음에 0.001도 누구의 제곱 아니에요. 근데 0.4땡은 얘는 분수로 고치면 9분의 4. 5. 그러면 3분의 2의 뭐? 제곱. 그럼 제곱수 맞잖아. 그래서 3번하고 5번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곱수가 되니까. 그 다음 5번. 자, 다음 0의 제곱근은 있다 없다? 있다. 0 하나 있잖아. 그지? 0 하나 있잖아. 그래서 얘는 없다 그랬으니까 틀렸고, 9분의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틀렸고, 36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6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자, 얘는 루트 16은 4니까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은 있다 없다? 없다. 틀렸고, 음이 아닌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0은 음이 아니죠. 0은 음이 아닌 수지만 제곱근은 한 개가 되니까 얘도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5번에 3번. 자, 그 다음에 6번. 자연수 A에 대해서. 자, 중3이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으네. 자, 루트 A 이상 자연수 중에서, 루트 A 이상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이렇게 괄호 A라고 할 때, 자, 그러면 루트 A 이상, 루트 A 이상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괄호 A라고 할 때, 루트 얘는 50이라는 것은 루트 50 이상, 루트 50 이상의 자연수, 얘보다 큰 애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얘는 누구의 제곱보다 커죠? 크죠? 7의 제곱 49보다 크잖아요. 그러면 얘는 7점 얼마인 아이야. 얘가 50, 루트 52. 7점 얼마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아이가 누구예요? 8이죠. 그래서 이거 그 기호 그 괄호 50은 그냥 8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루트 90은 루트 90보다 작은 제곱수가 81이잖아. 9의 제곱. 그러니까 얘는 81보다 큰 수니까 9점 얼마 얼마가 될 거야. 그럼 9점 얼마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이상의 루트 90, 고로 9점 얼마 이상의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뭐가 된다? 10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는 괄호 90은 10이 되는 거야. 얘들 둘이 더하면 18이 되겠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잘 읽어만 봐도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건 좀 천천히 생각해 보면서 해보세요. 그 다음에 7번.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제곱근 5는 아까 선생님이 A의 제곱근과 제곱근 A를 비교하라. 자, 제곱근 5는 루트 5를 잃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루트 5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말이 안 되죠. 틀렸어요. 자, 루트 16은 4입니다. 고로 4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4가 아니라. 자, 틀렸어요. 자, 틀린 부분은 바르게 고쳐주세요. 그리고 OX를 표현해 줍니다. 자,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죠. 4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지. 틀렸어요. 마이너스 루트 3은 3의 음의 제곱근이다. 얘는 맞아요. 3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3 맞아요. 그러면 얘는 25죠. 자, 얘가 25입니다. 제곱하고 루트 띄면 25가 나오죠. 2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는데 마이너스 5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8번. 자, 요런 문제가 센에서도 나오고 우리 책에서도 많이 봤고 그리고 선생님이 시험 문제에서도 몇 번 냈고, 그죠? 그래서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fx라고 할 때 이렇게 정의를 새롭게 내주는 문제에 대해서는 요거를 보이는 대로만 파악해주면 돼. 이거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얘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얘는 루트 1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 얘는 루트 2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 얘는 루트 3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 그럼 얘는 자연수가 언제 자연수가 1이 되고 2가 되고 3이 되고 얘를 파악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루트 1, 2가 되는 건 루트 4, 그러면 3이 되는 건 루트 9, 4가 되는 건 루트 16. 너무 크게 적었나? 자, 자, 루트 1, 루트 4, 루트 9, 루트 16. 나는 루트 20까지만 가면 돼요. 그러면 얘는 그때부터 4, 얘는 3, 얘는 2, 얘는 1이에요. 그러면 루트 2, 루트 3 이런 아이들은 2보다 작은 수들이기 때문에, 그지? 맞지? 그래서 얘는 1이기 때문에 얘는 자연수, 작거나 같은 자연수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F1이라는 것은, 자, 이걸 fx라고 할게요. 얘는 한 개입니다. 그럼 루트 2는요? 얘는 1점 얼마예요. 1점 얼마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의 개수 한 개예요. 루트 3은요? 얘도 마찬가지 1점 얼마 얼마예요. 그러면 얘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한 개예요. 고로 2가 되기 직전까지는 무조건 한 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루트 4가 되는 순간부터 2가 됐잖아. 2보다 작거나 같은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2개니까 얘는 F4는 2가 되겠지. 계속 루트 5는 얘도 2점 얼마니까 2점 얼마 얼마 되니까 2보다 작거나 같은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2개니까 2. 계속 2가 되겠지. 누구까지? 루트 8까지 2가 되겠지. 루트 9가 되는 순간 3이 되겠죠. 루트 쭉 올라가다가 루트 15가 될 때까지도 3이 됐다가 루트 16이 되는 순간부터 4가 되겠죠. 아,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겠지? 자, 그럼 이거를 다 더하고 싶잖아. 그러면 1이라는 아이가 몇 개 나와요? 1, 2, 3 몇 개? 3개. <clears throat> 그러면 2라는 아이가 몇 개 나와요? 4부터 어디까지? 4부터 어디까지? 8까지가 전부 다 2가 나올 거 아니야. 4부터 8까지가 2가 나오면 요 개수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 8에서 4 빼서 1을 더합니다. 8에서 4 빼서 1을 더하면 5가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이걸 빨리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럼 3이라는 숫자는 9부터 어디까지가 나오는 거야? 15까지야. 자, 9부터 15까지 몇 개인지 구하려 그러면 15에서 9를 빼서 더하기 1을 하면 개수가 나와요. 그러면 7개지. 그 다음에 16부터는 4니까 16, 17, 18, 19, 20 요거는 그냥 헤아려 주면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1이 3개, 2가 5개, 3이 7개, 4가 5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를 다 더해주면 54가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연습을 좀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 자연수가 되는 순간을 찾아옵니다. 루트 9, 3, 루트 16, 4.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애들은 얘랑 동일하거나 어떤 조건에 의해서 더 같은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다 똑같은 값들을 가지는 부류가 그룹이 정해지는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 9번. 자, 제곱근의 성질 중 옳은 것은, 제곱근의 성질 중 옳은 것은, 자, 루트 9라는 것은 3입니다. 루트 9라는 것은 3이에요. 3은 풀마 3이다. 이거 틀렸죠. 자, 그 다음 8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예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니까 틀렸어요. 자, 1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누구죠? 1이죠. 이 숫자를 구체적인 숫자로 고쳐주는 방법을 해서 파악합니다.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입니다. 1의 제곱근이다. 1은 1의 제곱근이다. 맞죠? 그치? 마이너스 1도 1의 제곱근입니다. 1도 1의 제곱근입니다. 근데 1의 제곱근은 이라고 물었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고 두 가지를 다 얘기해야 돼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말장난인데, 배유미는 북동중 학생이다. 그럼 맞단 말이야. 근데 북동중 학생은 배유미다. 이렇게 하면 틀렸어요. 북동중 학생 배유미만 있는 게 아니지. 많단 말이야. 그지? 그런 식으로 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대답해야 되지만 1이라는 것은 1의 제곱근이다 하는 것은 맞아요. 그죠? 그래서 1은 1의 제곱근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 0의 제곱근은 유리수가 아니다. 0의 제곱근은 0이잖아. 그지? 0의 제곱근은 0 하나밖에 없어요. 0은 유리수가 아니다. 틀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 음수의 제곱근 자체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얘는 뭐 시작부터가 틀렸어. 그래서 맞는 것은, 옳은 것은 9번에 3번입니다. 그 다음에 10번. 자, 이 문제 중요하죠. 선생님이 너무나 강조했던 거고, 제곱하고 루트 뛸 때 어떻게 알아? 절대값 씌워라. 그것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제곱하고 루트 뛸 때 절대값 씌워라. 자, 일단 A가 음수예요. A가 음수면 A, B를 나눴을 때 음수라고 했으니까 B는 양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는 정보는 A는 음수고 B는 양수가 된다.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얘를 정리할 겁니다. 자, 는 마이너스는 원래 앞에 있었고 제곱하고 루트를 띄면 절대값 씌워라. 더하기 제곱하고 루트 띄면 절대값 씌워라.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계속 진행합니다. 제곱하고 루트 띄고 절대값 씌웠다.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생각해주면 됩니다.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냐 음수냐. 자, 그럼 A가 음수예요. 음수에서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는 얘는 플러스예요. 이렇게 표시를 꼭 해주세요. 마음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자, 그 다음 B는 양수예요. 양수에서 음수를 빼게 되면 얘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A는 음수예요. B는 양수를 빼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냥 풀어줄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A 그냥 풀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니까 그냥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달고 풀어줘야 되잖아요. 음수니까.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A 마이너스 B 요걸 풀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A고, 더하기 B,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니까 A 날아가고 B 날아가고 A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 두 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모두 고르면, 대소관계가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데, 자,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선생님은 처음부터 차례로 안 보고 좀 빨리빨리 다른 것부터 먼저 눈에 빨리 띄는 것부터 하기도 해요. 그래서 OX만 제대로 하면 되니까. 자, 분모가 얘가 더 크잖아. 루트 3이. 분모가 더 크면 더 작아지는 수입니다. 양수 쪽에서는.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그래서 얘는 루트 6이라는 것은 루트 4보다는 루트 6이 더 크기 때문에 얘는 2. 얼마 얼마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2. 얼마하고 마이너스 2하고 누가 더 커요? 마이너스 2가 더 큰 거 얘는 맞죠? 그지? 그 다음에 얘는 3. 얼마 얼마예요. 왜냐하면 루트 9보다는 얘가 크니까. 그럼 얘가 큰 게 맞아요. 벌써 두 개가 나왔죠. 그래서 제곱해서 0.1이 되는 수는 제곱해서 0.1이 되는 수는 0.1보다는 더 큰 수예요. 제곱해서 0.1이 되는 수는. 그래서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분모가 얘가 더 크잖아. 근데 얘는 음수 쪽이니까 분모가 더 클수록 분모가 더 클수록 그 절대값 크기 사이즈 자체는 더 작아지는 거잖아. 그런데 수직선상에서 0이 여기 있는데 0이 여기 있는데 그 분모가 더 큰 수가 더 0에 더 가깝게 있다는 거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쉽게 본다면 2분의 1하고 2분의 1하고 3분의 1하고 이렇게 봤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3분의 1이 있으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마이너스 3분의 1이 좀 더 0에 가깝단 말이야. 고로 음수 쪽에서는 분모가 더 클수록 더 크다. 양수 쪽에서는 아까 양수 쪽에서는 분모가 더 클수록 더 작다. 반대가 되는 거지, 부호가. 그래서 얘는 틀렸죠. 얘가 더 큰 거죠. 그지? 얘도 이렇게 얘가 더 큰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얘도 얘가 더 큰 거고. 그래서 정답은 2번, 5번이 되겠습니다. 그지? 다음 12번.
자, 루트 x분의 루트 504. 자, 루트 x분의 루트 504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그랬어요. 그럼 루트 x분의 504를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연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근호를 벗고 나가겠네. 자, 그러면 504는 2의 세제곱 3의 제곱 곱하기 7입니다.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입니다. 그러면 자연수가 이게 근호를 벗고 나가려 그러면 이 지수들을 짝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7은 약분시켜줘야 되고 2도 하나 약분시켜줘야 돼. 그래서 x는 2하고 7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겠다. 그 자연수 x의 개수는 그랬어요. 자, 2하고 7을 갖고 있어도 되고 또 다른 거를 갖고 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잖아. 그지? 그런 것들의 개수를 구해. 2하고 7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그지? 그러면 또 다른 것들은 이 분자에 있는 것들을 약분시켜 줄 수 있는 대상이 돼요. 다른 숫자 만약에 뭐 5의 제곱이 들어간다 그러면